앞에 가는 차가 브레이크 잡네? 헤헤, 이런. 앞에 가는 차가 이렇게 브레이크 잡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1. 나도 같이 속도 줄인다. 같이 속도 줄이고 앞차와 앞차의 움직임을 살핀다. 2. 왼쪽 차로로 앞차에게 빵 한다. 빵 한다. 3. 왼쪽 차로로 추월해 간다. 추월하거나 1차로로 계속 간다. 지나친다. 4. 오른쪽 차로로 추월하거나 3차로로 지나친다. 추월은 앞차, 앞에 가는 차가 있는데요. 뒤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추월이에요. 예. 앞에 차가 가는데 옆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는 지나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이건 여러분들 운전 습관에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투표 시작. 지금 이 영상이요, 무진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의 운전 습관과 관련해서. 1번. 나도 같이 속도 줄이고 앞차의 움직임 살핀다가 83%. 앞차에게 빵 한다가 2%. 앞차가 계속 안 가면 빵 해야 되겠죠. 근데 잠깐 브레이크 잡았으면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 곧 옆으로 비킬 거예요. 앞으로 가던 거 옆으로 비켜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1차로로 왼쪽 차로로 추월하거나 지나친다. 11%. 오른쪽 차로로 가거나 3차로 지나친다가 4%. 제일 좋은 방법이죠. 앞차랑 간격을 주면 속도를 줄이는 거죠. 그리고 앞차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앞차가 가면 나도 가고 앞차가 옆으로 빠지면 그 다음에 그냥 그대로 지나가면 되고요. 그런데 이분이 여기에서 1차로 가려고 그랬더니 1차로 2차가 있네? 그래서 이렇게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비어있네? 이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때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켜더니 늦었어요. 설령 3차로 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3차로 가려고 그러면 지금쯤 들어가야 돼, 지금쯤. 그래야 서로 거리가 있어야 서로를 봅니다. 이 차가 들어오려고 그러면 빵 해줄 수 있죠. 근데 가까이서 들어가니까 여기요. 이 차는 여기가 비어 있었어요. 꺾어야지 하는데 그때 들어온 거예요. 헤헤. 과실비율 어떻게 될까요? 1. 앞차가 꺾기 전에를 안 했잖아. 앞차 100%야. 2번 90대 10. 3번 80대 20. 4번 70대 30. 5번 앞뒤 관계야. 그래서 블박차가 더 잘못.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00대 빵이라는 의견이 4%, 90대 10이라는 의견이 12%, 80대 20이라는 의견이 36%, 70대 32, 42%. 앞뒤 관계라서 블박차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6%. 예, 많은 경우의 수가 있네요. 저는 블박차가 다 서두르긴 했지만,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요. 제일 중요한 우회전 하려면 여기서 들어갔어야 돼요. 그리고 이 차가 단순히 진로 변경했으면 앞으로 가기 때문에 사고 안 나요. 팩 꺾고 들어오기 때문에 사고 난 거예요. 그럼 보세요. 여기서 헷갈리더라도 깜빡이 킨과 동시에 들어오죠. 진로 변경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돼요? 깜빡이를 미리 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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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꺾기 전에, 꺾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걸 안 했습니다. 저는 한 80대 20 정도로 보입니다. 우측으로 먼저 가라고, 먼저 갈 때, 지나칠 때 우측으로 가지 말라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중앙선 침범 잘 안 하거든요. 블록유턴은 거의 잘 안 해요. 그래서 앞차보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 되면은 먼저 가려고 그러지 마세요. 서두른 것 때문에 사고 나는 겁니다. 딱 이 차가 브레이크 잡잖아요. 가다가. 그러면 나도 같이 브레이크 잡으세요. 치고 나가려고 그러지 마세요. 치고 나가려고 여유를 두고 가세요. 여유를 둬야 저 차가 쓱 보고 SSG. 요새는 별로 이거 안 나오대. 쓱. 이게 무슨 페이 그거지? 어? 신세계잖아. 쓱. 쓱. 중요합니다. 꺾기 전에 한마디로 하면 쓱. <laughs> 쓱. 꺾기 전에 쓱.